안녕하세요. 오늘 할 거는요. 오늘 신비아파트 카드를 할 거예요. 한번 이거 뜯어볼게요. <laughs>
와, 이거 아, 나 알아.
너, 야, 그거 나 깠어요. 아, 이거 뭐야, 이거 그냥.
이거 뭐야,
뭐야, 이거 그냥. 엄마 100짜리인데? 어, 진짜 100짜리야! 아! 어? 야, 100짜리인데?
이거 뭐야?
이거 뭐야? 완전 많아. 이거 가위 어디 갔어? 가위 가위.
가위 주세요.
내가 나 한 개씩 잘라줘. 엄마 나 가위 줘.
나 이거 까볼래, 이거.
같이 나 이거.
어? 안 되는데? 잘 돼? 뭐야? 안 돼. 난 잘 돼. 넌 잘 되는데?
어, 진짜?
응. 이걸로 부숴. 어머, 어머.
누가 나오는지 봐야지.
아, 이것만 잘하네.
뭐야, 이거 한 개가 뭐야? 뭐야, 이거? 뭐야?
엄마 이거.
레전더리 이거 봐봐요.
유채, 엄마! 엄마! 레전더리가 바로 나왔어, 레전더리가.
레전더리예요.
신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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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비도 나왔고요.
야, 이거 레전더리 카드 진짜 좋은데.
신비? 어디? 이거 신비.
네.
신비.
이거 집이 이거 신비 구덩인데 이거?
뭐?
신비 구덩이?
모주기! 한 개.
채비, 너가 좋아하는 하리가 좋아하는 강림이가 나왔다. 어, 얘 뭐야? 어, 얘 뭐야 이거 뭐죠? 이거 강림이, 야, 이거 똑같은 거야 이렇게.
난 벌써 얘를
채비 벌써 이렇게 똑같은 거야.
아, 이거 똑같은.
쟤나 이드라 있다? 제약 때리고 바꿀래? 이드라 중 <laughs> 이거 봐봐요.
이거?
모주기. 얘가 아빠 하리예요.
이거. 야, 모주기, 야.
아빠. 얘가 가요.
야! 야, 모주기! <laughs> 제왕구도에 레전드리 나왔네요. 바로 나오고 있어, 이거? 나 여기 있을 줄 알아.
자, 이번 두 번째.
저요.
나 내 거. 이거 내 거.
어, 좋아. 시소트가 나왔어.
잠깐만, 이거 있었네?
하리 나왔고 보조기? 어, 얘 뭐야?
금비!
와!
내 거!
채비 모두 똑같은 게 나는?
금비 내 거!
채비 그럼 무조기 너 거, 이거 내 거.
금비 내 거!
쟤 금비 언제 어떻게 나왔대? 쟤 금비 귀여운데 오빠야 이랬는데 막.
금비. 아, 나 금비 할 거야.
채비 금비 막 오빠야 했는데 오빠야 이런 거. 쟤 막 오빠야 했는데 오빠야.
야, 이들은 너 거다. 나 이들은 있는데.
야, 이거 얘 나왔어.
야! 야, 있는 카드 나왔어. 야, 그거 어차피 너 거야.
금비 귀여워. 다른.
쟤 너도 싫을 수 있어야 돼.
금비야, 금비. 금비 떨어뜨리지 마.
채비, 나 싫을 수 있는데 너 싫을 수가 있어. 뭐야, 나도 있잖아.
사리.
<laughs> 헐! 클래스 왜 나와? 나 무적 2개다.
채비.
나 무적 3개야.
나 무적 2개.
채, 나 저 이제 한 개 주세요.
난 뭐야?
저 이제 한 개만 하면 돼요. 이 칩 이것 봐봐.
나 하리 레전드 나왔어.
칩 너가 좋아하는 유채비
하리 레전드, 하리 레전드.
가은이 언니 후팅기가 나왔어.
당연히.
뭐야? 나 후팅기 있는데?
너 호무클라스 있구나. 나 얘도 있어.
헐. 나 요아이 뱀파이어가 나왔어. 뭐야? 헐! 헐, 또 무명기야.
아, 나 가지고 100개 나왔다. 100개. 예수님, 나 얘도 있어.
채비 무명기 넣었어? 뱀파이어다.
얘 착하네.
채비 무명기 써. 나 무명기 있으니까. 내가 일부러 무명기가 나왔어.
예수님, 이것 봐봐. 이것 봐봐.
이거.
아, 얘 귀여워.
오, 이거 지금
완전 귀엽지?
이건 키동비잖아.
완전 귀엽지?
채비 나도 너 있는 거 나왔어. 이미. 채비 너 없는 거 나왔다, 나도.
나 얘도 났어. 고목이, 고목이.
어? 채비 너 없는 거 여기 세 개 있잖아.
어? 잠깐만.
여기 너 없는 거. 야, 그거 내 거야!
<laughs> 사는 게 있어, 사는 게 있어.
야, 이거 내 거야. 이제 찍어보자.
아, 금비 어디 갔어? 금비 어디?
<laughs> 휴대폰 갖고 와야지, 뭐.
아, 금비 어디 갔냐? 금비 어디?
금비 어디 갔냐? 안 돼! 안 돼! 유튜브 핸드폰에서 받아야겠다.
아, 금비!
이미 핸드폰 없어졌네?
하이.
어찌 유튜브 핸드폰. 어떻게 이거 못 찍겠어?
아니야. 아니야.
이거 못 찍겠는데?
제게 핸드폰 주세요.